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지난 십팔 일 국토교통부는 드론 스타트업 지원 시설인 드론 활성화 지원센터 입주기업을 위한 비행 여건을 관계기관 간 협의를 통해 현행 사 일 이내에서 일 일로 간소화된다고 밝혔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에 위치한 지원센터는 성남에 위치한 서울공항의 안전, 안보 관계상 비행금지구역으로 설정돼 있어 자유로운 비행시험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입주기업들은 주로 실내에서 비행시험을 진행하였으나 실내 시험장은 천장 높이 제한, 송수신 오류 등으로 고난이도 비행시험까지는 제약이 있고 센터 인근 실외 지역은 서울공항이 인접해 있어 비행 승인이 어려워 외곽 지역까지 이동하는 번거로움도 존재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는 삼월부터는 공군 측이 미리 성남시에 통보한 일정에 맞춰 비행을 신청하면 센터 인근의 코이카 운동장 부지 등에서 드론 시험 비행을 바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따라 스타트업들은 센터 인근에서 넓은 공역을 활용해 여러 난이도의 시험을 하고 연구개발 성과도 즉각 시험하는 등 보유 기술을 고도화할 환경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국토부는 기대했습니다.